그 팽목항 그 이제 계셨던 대표단들이 오셔갖고 저희 그 다른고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반 그 반 대표분들과 또 그리고 일반인 유족 대표분, 그리고 그동안에 아무 얘기 못 하셨던 교사 실종자 그 가족분들 대표자를 뽑아서 회의를 했습니다. 그리고 국무총리님과 장관님, 각 부처 사람들 다 모인 자리에서 저희가 그 양쪽에 체육관 한쪽에 다섯, 다섯 명을 뽑았고요. 그리고 일반 그 가족분들, 피해자 가족분들 두 분 대표를 뽑았습니다. 그리고 한 분은 이제 교사 실종자 가족 대표로 이렇게 뽑아서 총 열세 명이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인터넷에 나돌고 있는 것은 추모공원 그 얘기 나왔었죠. 그거는 일곱 시간 전에 인터넷에 떴던 얘기이기 때문에 저희와는 전혀 무관한 얘기인 줄을 아시기는 학부모님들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그 저희가 그 여섯 개 안을 갖고 그 대체 그 면담을 신청을 해서 오늘 처음 통합 이렇게 해서 회의를 했었습니다. 그 첫 번째는 희생자 및 생존자 확인 및 구조 방안에 대해서 생존자 구조의 비중을 두고 모든 역량을 기울이고 인양에 대한 소요되는 그 시간들을 고려해서 빨리 어떤 장비를 써서 어떤 인원을 어떤 하루에 건져낼 수 있고 구조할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답변을 해달라 했습니다. 그래서 생존자 그 구조의 비중을 두고 구조활동을 인원을 더 늘리기로 했고요. 정확한 그 저희 요청의 답변은 내일부터 들어온다고 합니다. 또 하나 환자 치료 지정병원을 거쳐 보호자가 원하는 지정병원으로 원하는 곳으로 이송을 해주시겠다고 했고요. 희생자 지금 종합안치실 및 합동분향소 설치건은 보호자님들의 뜻에 따라 인원수에 상관없이 합동안치실과 분향소 설치를 하고 그 운영기간에 보호자들이 정하는 기간까지로 원하는 기간까지로 하기로 하였습니다. 그리고 추후 지금 이제 올라온 그 시신 확인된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장례 절차는 아직 정확하게 답변을 주신 건 없고요. 장례 절차는 희생자 이후에 조금도 소홀함이 없이도 가족들이 제시하는 시설과 방법에 따르겠다고 하셨습니다. 세 번째 중요한 부분인데요. 시신 유실 및 실종자를 찾지 못할 시에 어떻게 대책을 세우시겠냐고 질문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해류의 그 흐름에 따라서 지금 약 제가 듣기로는 삼백 미터인가요? 예, 그 간격으로 그물을 지금 치고 있다 합니다. 쳐놓고 있는 것도 있었고요. 그리고 장기 대기 가족에 대해서는 전담, 예, 장기라는 것이 꼭 이렇게 오래 뭐 시간이 걸린다는 뜻은 아니고요. 찾으실 때까지 최대한 찾고 구조하는 게 목적이지만 행여나 시일이 지연됐을 경우에는 가족분에 대한 전담 직원을 같이 상시 여기 하겠다고 했습니다. 네 번째는 저희들이 전혀 소통이 안 됩니다. 현장에 나가서도 마찬가지고 그 경비정이나 이런 것을 탔어도 무전도 간혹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또 이분들이 그 사용하는 게 거의 에스케이 그 텔레콤을 사용하시다 보니까 통화가 안 되고 지휘체계가 보고도 안 되고, 물론 핑계일 수도 있습니다만 참고로 저는 케이티를 씁니다. 케이티는 터지는데 에스케이가 안 터져서 그것도 조치를 취해서 지휘체계를 빨리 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 주시겠다고 했고요. 범부처 지금 뭐 대책본부장이 해양수산부 장관님과 가족 간에 그 직접 통할 수 있는 한 라인을 해서 전화번호를 장관님 걸 직접 다 받았습니다. 그래서 각 반 대표님들에게 다 이거 통보할 거고요. 지금 팽목항에 있는 총괄 책임자하고 지휘체 이름하고 그리고 이런 문제들이 오늘 저희가 한 그 부분을 답변을 다 못하셨습니다. 첫날이고 해서 그 답변을 내일까지 정확하게 주시기로 했고요. 또 저희에게 각 반 그 대표, 대표님들에게, 반장님들에게나 혹시 대표님들에게 건의사항이 있으시면 오늘 돌아가셔갖고 정확하게 그 건의사항을 수렴하셔서 저희들에게 주시면 총 열세 명의 대표자들이 매일 회의를 해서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빠른 시일 내에 모든 것이 좀 정상화될 수 있고 정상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 요 점을 좀 알아주시고요. 또 하나 그 에스엔에스나 뭐 이런 데서 계속 그런 뭐 이상한 글들이 자꾸 올라오고 있는데요.
그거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오늘도 모 당에서 이렇게 당직자께서 글을 이상하게 올려서 항의해서 그 글을 내렸습니다. 분명히 또 그렇게 하시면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확인 결과 그것이 없었다고 말씀하셨죠, 강경필 의원님. 예. 만약에 그게 그런 걸로 또다시 저희들을 두 번 죽이는 일이 생기면 정말 그거는 고발 조치를 저번 때 에스엔에스와 안산공고 학생을 제가 잡아서 교육청 관계자에게 넘겨드린 것처럼 그렇게 분명히 확고히 대처를 할 겁니다. 그렇게 알아주시고 서로 간에 지금 불신과 학부모 간에도 불신과 불화가 있습니다. 지금부터는 저희가 빨리 마음을 하나로 해야 되고요. 또 하나 팽목항에 지금 여기 대표님 계시고 일반인 대표님도 계시고 또 그동안에 아무 말씀도 못하셨던 교사 대표님도 계십니다. 그래서 서로 유기적인 그 협조를 해서 그대는 세계 창구가 개설돼서 서로 중복되고 하다 보니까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. 사실. 그런데 사실 저도 여기서 여러분들 동의 다 받았지 않습니까? 근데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또 태도가 바뀌시더라고요. 물론 힘들고 어려우실 줄 압니다. 아프실 줄도 압니다. 근데 서로 비방하고 저기 하기보다는요, 같이 더 위로하시고 용기를 내서 여기 앞에 있는 대표분들 다 지금 뽑아주신 거죠. 그죠? 개개인적으로 행동하지 마시고요. 분명히 그 일반에서 십반 대표님들 계십니다. 그분들에게 분명히 얘기를 해 주십시오. 건의사항이 있으면. 그러면 그 건의사항을 총소집해서 회의 때 분명히 그게 관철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잠시 일반 대표 여기 계신 학부모 대표님들 소개하겠습니다. 우선 저기 안 하시죠? 예, 저쪽 그 팽목항 그 대표님이세요. 그리고 저희 그 일반 그 실종자라고 표현하면 좀 그렇죠. 예, 피해분이시고요. 저희 단원고등학교 학부모님이시고요. 단원고등학교 학부모님이시고요. 대표자시고요. 일반 대표자님이십니다. 단원고 학부모님이시고요. 역시 교사 대, 실종자 대표자분이시고요. 단원고 역시 학부모님이시고요. 단원고 학부모님이십니다. 그리고 지금 관에서는 나와 계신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죠.
들어왔는데 정확하게 하면
저는 진도 합동대책반 총괄 팀장을 맡고 있는 해양선대 기획조직장 우영입니다. 어, 앞으로 구조문화 활동이 어, 유가족 차원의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고, 지원할 수 있는 인력 역량을 좀 앞으로 찾아서 하라는 총리님 지시에 따라서 보다 더 관계부서 간의 긴밀한 협력이 되도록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.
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세월호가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팔 분으로 아홉 시 십 분쯤부터 상황 분석을 내렸습니다. 너무 기울어져서 구조 못합니다. 이미 십이 분에 아직 구조 복귀 못하고 있다. 배가 기울어서
아, 저, 저는 그 해양경찰청 그 기획조정관입니다.
이 아홉 시 십 분 상황입니다.
아, 사고 이후에 계속 현장에 와서 아, 그 많은 것을 체험을 했습니다.
이어서 일 분 후에 두 명에 대한 보고가 있다. 그리고
아, 저도 가족의 한 일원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도 어, 모든 그 해양경찰청 인력 다 동원해서 진짜 혼신을 다해서 다 할 겁니다.
배가 너무 기울어졌기 때문에 탈출이 세월호가 지금 이루어질 이십사 분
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이제 후속 지원, 이 한 마음을 가지고 유족, 아니, 그 가족 여러분들하고 저희들하고 정부 간에 소통이 원활히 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원을 적극 뭐 저희들이 아끼지 않을 겁니다.
에서 방송이 와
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지금 그 평택, 아니, 팽목항에 그 여러 가지 그 지원 관계 뭐 여러 가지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현 앞전에 그 차장님 하시던 이것을 저쪽 팽목항에 격상을 시켜갖고 적 지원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 그쪽으로 이제 가서 이, 어, 어, 전반적인 업무를 다, 다 수행할 겁니다.
구조가
그 이, 뒤에 제가 아, 이쪽 그 체육관 쪽은 제가 맡아서 총괄 전부 다 지휘하도록 어, 명을 오늘 그 교체를 했습니다. 그래서 다소곳이 저희들이 좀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가슴 아픔 여러 가지 그, 그 같은 나, 그 아픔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그 업무를 저희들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건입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아, 박수 치지 마세요. 박수 치지 안 됩니다. 예? 기자분이시죠? 자, 그리고 저희가 오늘 질문했던 그 사항은 매일 정확하게 답변을 해주신다 했으니까요. 매일 회의를 당분간 계속 할 겁니다. 그리고 여기 그 저희 다 똑같은 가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떤 유언비어에 자꾸 이렇게 현혹되셔갖고 그 감정을 해서 아이들을 볼모로 장사하려는 사람들이 사실 여기 와갖고 그것도 제가 수사를 의뢰한 상황이고요. 지금 수사가 또 진행 중인 상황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들 뽑아주셨으니까 좀 믿고 기다려 주십시오.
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건의사항 드려서요. 체육관과 팽목항 간의 셔틀버스 운행 간격을 삼십 분에서 이십 분으로 단축하겠습니다. 그리고 팽목항 그 안까지 버스가 들어가도록 임시 그 조처를 좀 취해달라 해서 그렇게 해준다고 하셨고요. 가족들이 원하는 경우는 서망항에서 구조 현장을 운항하는 선박을 배치해서 저희들이 가볼 수 있는 전용 그 배를 배치해 주신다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가고 싶거나 이렇게 하신 분들은 바로바로 얘기를 해주십시오. 그러면은 거의 나가서 구조 현장을 직접 보실 수 있도록 앞으로는 그렇게 조처를 우선 해놨습니다. 오늘까지 있었던 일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 또 그 사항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시시때때마다 나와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. 저희들 뽑아주셨으니까 저희들 믿으시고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